키가 약간 좀 약간 전체적으로 뻑뻑하긴 하더라.
오, 깜짝이야.
왜?
거기 저 위에 뭔가 벌건 얼굴을 하고 갑자기 뚝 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
그렇군요.
도깨비인 줄 알았네.
자, 이제 오늘 어떻게 하실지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일단 오늘은 여기 이쪽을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
네. 그쪽으로.
이 뒤편을 덮으려니까 지금 태양열이 있어서 안 되겠네.
네. 저 어깨 죽지 이거 뭐지?
<coughs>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쪽으로 좀 넓힐까? 천장을.
이제 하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바닥을 까는 작업을 이제 할 생각입니다.
일단은 네, 우리의 집을 살짝 이제 변형을 한번 줘볼까 합니다.
자, 아무튼 그러면 수고하시고요. 저는 이제 저만의 세계로 다시 들어서
네네네. 오늘은 28일 차니까 자이언트는 안 나오는구만.
네네. 아, 그래요? 네. 이미 근데 뭐 자이언트 좀비니 뭐니 그런 거는 이제 우리 관심사항이 아니잖아요. 우리의 관심사항은 얼마나 기지를 좀 멋있게 꾸밀 것인가. 갑자기 뭐 게임이 뭐 겁나 패치돼서 또 겁나 어려워지든지 뭐 그런 거 아니면.
모르지 뭐. 일단 지금은 이래도 나중에 가을 되면은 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는 것 같던데.
제발 좀 난 딴 거 필요 없고 씨앗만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
너 지금 씨앗을 무시하십니까 지금? 어? 씨앗이 없어가지고 지금 미끼더 리로드가 안 되지. 어? 걸음이 있어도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어? 지금 씨앗을 무시하는 그런 발언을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저 농장을 관리하는 사람으로서. 네? 사과하세요, 빨리.
무시한 적 없고요.
네네. 사과하세요. <laughs>
아, 네, 죄송합니다.
네네. 좋습니다. 받아들이겠습니다. 씨앗 업그레이드 해주는데 무슨 뭐, 어? 이게 저 뭐냐. 그거 패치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, 이거? 어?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해주면 안 되나? 숫자만 고치면 안 되나, 이거? 어? 어? 어?
지금 게임 시작하고 24분에 들어왔는데 40분이니까 한 15분 동안 그놈의 투덜거림 끝이 없구만.
네네. 네네. 오디오가 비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그런 거예요.
적당히 하세요, 적당히.
네.
그래도 비는 순간도 좀 있어야죠.
알겠습니다. 네.
여기까지 업그레이드를 하고 태양 발전기하고 배터리를 좀 만들어야겠다.
그 3층 그거 할 때 토대를 처음부터 그냥 쫙 만들고, 그 다음에 뭐 오늘 못하더라도 오늘 뭐 배터리를 이제 나중에 좀 땅이 좀 넓게 확보된 상태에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이제 조금 개인적인 생각인데.
지금 너무 넓게 해버리면 지금 이 태양열을 덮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 충전이 안 됩니다.
네. 네. 3두도 안 나오는데 충전 좀 안 되면 안 되나요? 라고 하면 위험한.
충전 안 돼도 되나요?
네?
충전 안 돼도 돼요, 진짜로?
아니,
지금 옮겨요? 그러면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
그걸 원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 대화법 참 살벌하시군요.
<laughs> 아니, 좀 전에 충전 안 돼도 된다고 하시길래요.
어, 네네.
근데 왜 이렇게 상자에 뭔가 막 중구난방으로 막 들어가 있네.
네네. 그러니까 제 말이 그것이죠. 뭐냐면 일단 처음에 상자를 좀 충분히 확보해가지고 확실하게 구분을 딱 했으면 되는데 네가 상자를 몇 개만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일단 다 때려넣고 그래가지고 개인적인 바람은 우리 아가애들이 나처럼 투덜거리지 않는 아가애들이
태어나 보고 배우는 게 그런 거밖에 없는데 과연 <laughs> 이게 그렇게 될까요?
<clears throat> 아니 그래 그 말이 맞아. 더 이상 투덜대지 않겠어. 더 이상 투덜대는 것은 좀 좋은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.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겠습니다.
네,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, 좀.
뭐 씨앗 뭐 중요하나? 씨앗? 씨앗 좀 없으면 어때?
계속
작업은 잘 되고 계신가요?
위에 저 배터리를 이제 오늘 밤 지나고 나면 옮기려고 지금 아이고 각을 보고 있습니다.
네. 저기 연구자료 아까 주신다고 안 하셨어요?
뭐 딱히 찍을 거 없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해가 날아가네. 잠시만, 잠시만. 그건 아니지.
이거는 직접적인 데미지 가는 거 아시죠?
네? 아, 진짜? 아니, 잠시만.
자, 이 농장을 내가 인질로 삼고 있겠다.
아니, 연구자료 아까 있다며.
여기 불 지른다.
아니, 아니, 왜 그러는데, 왜?
아니, 네가 먼저 시작하셨잖아요.
왜? 나 풀었어, 아니야. 풀었어. 어, 잠시만. 어, 뭐 날아간다.
총 내리세요.
아니, 새 날아갔는데?
새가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새 날아갔는데. 그림자 보였는데.
연구자료 한 400개 정도 남아있어요.
천몇백 개가 400개로 바뀌었군요.
200개 드릴게요.
네네. 어, 200개?
<laughs>
아니, 지금 쓸 것도.
아이, 뭐 200개 정도 있으시다면서요.
아니, 지금은 좀 뭔가 좀 많아야 지금 잘 찍는데,
아, 네, 다 드릴게요, 그러면. 자자자.
마지못해.
떨어졌어요. 나는 이거 정비 키트 만들라고 남겨놓은 거지.
정비 키트? 정비 키트가 연구 자료가 필요한가?
나뭇잎이 필요하니까.
아니, 아, 저 달아. 전에 얘기했지만 나는 저 미끼덧을 재설치를 안 하지만 다리는 재설치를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거든요.
네.
지금 미끼덧이 지금 엄청 많이 쓰러져 있으니까 저거를 좀 혹시 안 바쁘시면.
아, 네네. 아, 내가 알아서 처리해라.
네네네네.
알겠습니다.
네네. 무슨 말인지 뭐. 네.
아, 부수면 되나, 그러면?
아, 네? 아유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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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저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저 스스로는.
알겠습니다.
네. 저는 저쪽에 딴 데 가 있을까요? 화장실 좀 갔다.
<laughs> 네. 아, 네네네. 화장실 다녀오셔도 됩니다.
네네네네. 저는 뭐,
참고로 이 작은 동물이 잡히는 것 중에 여우한테는 그 내장이 나와요. 근데 토끼한테는 높은 확률로 안 나와요.
이,
근데 가끔 나와요.
투석기 탄알이 없나?
아,
투석기 제가 만들어 볼게.
네네, 장전해야 돼요.
제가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. 얘는 그냥 탄 하면 되나? 전용 탄 해야 되나?
네,
탄? 아, 폭탄은 뭐 다르네. 그냥,
투석기 전용 석탄에 하시면 돼요. 전용 탄인가?
네. 이거 해야겠다. 어, 뭐야?
<laughs> 뭐, 알 낳으셨어요?
알공해를 한번 해볼까 해서.
뭘 한다고?
알공해.
알고 보니까 <laughs> 알을 크게 낳으셨네요.
되게 알이 큼직큼직하네. 어라라? 미끼덧이 다 리로드가 되어 있네. 우와. 다리는 씨앗이 참 많았나 보군요.
맞아요.
네네네. 음, 그렇구만. 근데 이제 점점 이 기지가 이게 점점 점점 이게 규모가 커지니까 보니까는 가슴이 웅장해지는구만.
<laughs> 아, 그러고 보니 저기 테두리를 좀 하나 만들까?
뭔가 요리하는 거 재밌는 것 같다.
그래?
네네. 적성을 찾은 듯.
갑자기 찾은 적성이야.
네. 뭔가 내 힘으로 뭔가 만드는 거가 좋군요, 이거.
응. 깜짝이야. 투석기가 날 공격했어, 지금. 아야, 뭐야, 이거.
평소에 좀 잘 좀 하시지 그러셨어요. 일단 뭐 하여튼 식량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좀 넣어 놓겠습니다.
네. 오, 시작됐다, 시작.
오, 외부다, 외부다.
오, 오, 지금 바로 발사하고 있어, 지금.
바로 발사하고 있다고?
바로 이 앞에서 생겼나봐.
빨리빨리 잡아야지.
또 코앞에 사슴 있다, 사슴.
잡히겠지.
오, 깜짝이야.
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올라오세요, 얼른.
자리 어디 있어?
저는 이제 스위치 올렸어요.
뷰가 좋구만.
오호, 여기서는 이제 좀 보이네.
맞아요. 그 고기 좀 먹었어? 하루치?
네네, 네네. 좋은 고기랑 족발 먹었어요.
이것도 좀 드셔보세요.
뭐예요, 이게? 아, 고기 스튜.
네. 이것도 좀 드셔보세요.
그 밑에 떨어질라. 좀 뒤로 돌아서 떨어뜨리세요.
네.
구운 베이컨, 아, 너무 하루 만에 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?
어? 아, 예. 괜찮습니다. 제가 얼마든지 많이 만들 수 있어요.
네네.
1인칭 모드 하니까 더 잘 보이네.
나 1인칭 모드로 보고 있어.
네. 사슴 막 돌아다니는 거 사냥해야겠다.
쟤 왜 절로 가니? 쟤네들 왜 저기 가니?
갔다가 오는 거 알가?
혹시 뒤로 돌아가는 애가 있나?
오, 위에서 보니까 되게 잘 보인다.
일단 뒤로 돌아오는 애는 없네.
음. 엄청 잘 보여요.
네네. <laughs> 근데 내 그래픽 때문인지
네. 네.
좀비들이 잘 안 보여.
좀비 잘 안 보인다고?
응.
지금은 좀비가 없잖아.
표현 거리, 사물 표현, 효과, 그림자, 없어, 말 그대로 없어서 안 보이는 건가? 저기 목책 근처까지 와야 보여. 나한테는.
그러니까 목책 근처까지 뛰어오는 거 안 보이나? 난 보이는데.
뛰어오는 거 안 보여. 목책 근처에서 뿅 나타나.
갑자기 뿅 나타난다고?
음.
그래?
저 뒤에 바위 있잖아, 바위. 못 부수는 바위. 그 다음에 밑에 목책 있잖아.
어, 어.
그 중간쯤부터 보여. 중간에서 뿅 나타나. 저 옆으로 가는 애들, 얘네들 왜 자꾸 옆으로 새냐?
어,
그 투석기는 나중에 요 위에 좀 더 넓혀가지고 위로 올릴까?
어, 그래도 되긴 하죠. 근데 겁나 멀리 날아가겠다, 그럼.
어. 아니, 왜냐면은 아까 내 여기 서 있는데, 저 아까 웨이브 시작하기 전에 나 여기서 이거 울타리 설치하고 있는데 투석기가 날 쏘더라고.
응. 아, 투석기한테 맞았어?
어.
그러면, 잠시만. 여기는 좀비가 없잖아. 그 말은 투석기가 다리를 노렸구만. 좀비인 줄 알았나 보구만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말로 합시다, 우리. 네네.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, 옮기시죠, 뭐.
네네.
이거 봐봐. 쟤들이 절로 오다가 거의 90도로 꺾어서 우리 이제 길 만들어 놓은 대로 가잖아?
음.
근데 이제 90도로 안 꺾고 바로 저기서 다리를 타가지고 옆으로 오면서 맞을 수 있도록 좀 우리가 편안하게 모셔야 되니까.
편안하게. 요 기역자로 토대를 쫙 쌓고,
어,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. 목책 쪽으로, 목책 대신에 그 토대를 쌓고, 어,
토대 쌓고, 그쪽 옆에 면에 계단을 쫙 만들어 놓으면,
그러고 이제 저기 그쪽으로 플라즈마를 또 쫙쫙쫙 설치를 하면 이쁘고 좋고 그렇지 않을까요?
네, 이 위에 미끼도 또 좀 몇 개 설치하자, 고기가. 아, 근데 미끼도 설치하려면은 그거 내장 있어야 되는데.
아니, 근데 미끼도 필요 없지 싶다. 그냥 이대로 좋잖아? 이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.
이제 거의 다 끝난 듯 내려가 볼까? 근데 왜 이렇게 음악이 안,
그 음악이 안 끝났는데? 왜 이렇지?
하나 더 오나?
아니, 저 오네. 앞에서 조금씩 있네. 있는데 거의 끝난 것 같다. 어, 오네, 오네. 좀 온다. 이놈들아!
근데 음악은 끝났고 얘네들 죽이면 끝인가 보다. 끝났나?
끝난 듯?
오케이. 네, 28일차 마무리 잘 했고요. 이제 29일차.
네. 이제 점점 여기를 넓혀 가실 생각이시죠?
아, 네네. 위에 살짝 올리고 이제 배터리 이렇게 쭉 늘리고.
네네. 아, 저기 앞에를 좀 기역자로 좀 만들어 봅시다. 저거. 제가 할까요?
아, 네네.
어. 그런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은데.
네네네.
아무튼 그런 방향으로 고생하셨습니다.
네.
그럼.
네, 그러면 안녕.
안 떨어지겠지, 이거?
오!
오!
<laughs>
안녕.